가을 날씨가 좋다고는 하지만 이렇게 좋을 수 있나요? 정말 하늘이 파랗습니다. 그러고 보니까 추석도 어, 며칠 남지 않았네요. <laughs> 사람이 그리울 때가 있습니다. 그래 사람의 욕심이라는 게 내가 어떤 때는 사람 그렇잖아요. 혼자이고 싶을 때가 왜 있지 않습니까? 그런데 또 그러다 보면 사람이 그리울 때가 있어요. <laughs> 자기 필요에 따라서 어떻게 세상을 살아갈 수 있답니까? 그게 다 욕심인 거지요. <laughs> 그 전에 그 베트남의 그 불교 지도자이시고 얼마 전에 작고하신 분인데 틱낫한이라는 분이 계셔요. 그분이 그 쓴 책 그 베스트셀러죠. 화라는 책을 오래전에 읽어본 기억이 나는데요. 그 책을 읽어보면 어, 내용의 그 골자가 그렇습니다. 어, 상대방이 화를 내고 있을 때에는 어, 뭔지 몰라도 내가 원인 제공을 했을 수 있다는 거죠. 아, 공감이 가더라고요. 그래서 우리 선인들도 옛날부터 사람들과 뒤엉켜 살면서 그러다 보니까 어, 속담도 전해져 내려오고 때로는 격언도 만들어내지고 그러는 거 아닌가 싶더라고요. 그저 왜 어, 모난돌이 정 만든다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? 정이라는 게 그게 이제 그 돌, 그 돌을 깎고 다듬으면서 예쁘게 만들어내기 위해서 어, 거기에 도구로 사용되는 쇠붙이를 정이라고 하는 건데, 그 모난 돌이 그 정을 만든다는 거죠. 그러니까 결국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너무 튀거나 어, 자기 개성을 너무 이렇게 드러내 보이는 것도 별로 좋지 않다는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. 근데 또 사람이 살다 보면 어떻게 어, 그럴 수 있습니까? 정말 어, 안 좋은 걸 보고서는 그냥 지나칠 수 없을 때도 있고 바른 말을 해야 될 그런 어떤 어, 순간도 어, 사람이 살다 보면 있다는 거죠. 있습니다. 그거 분명히. 그런 걸 참아내고 살아야 올, 옳은 건지 <laughs> 아니면 바른 소리를 해- 하는 것이 옳은 건지 그 참 진짜 그거 모를 모를 일이에요. 그래서 그래서 세상 사는 거는 세상 사는 거에는 정답이 없다고들 합니다.
정답이 없다는 말이 맞기도 하는 것 같아요. <laughs> 에, 아, 추석을 맞이하면서 애-, 지나간 추억도 생각이 나고 또 서운했던 일들도 또 떠오르기도 하고 그러네요. 너무 원하지 않게, 원하지 않게, 어, 정말, 에, 잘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. 그게 소박한 꿈입니다. <laughs> 그렇게 살아갔으면 좋겠는데 또, 또 어떤 일이 벌어질지 누가 알겠습니까? 오늘 하루하루를 열심히 살아가는 수밖에, 어, 없죠. <laughs> 아, 정말 그런데 날씨가 진짜 좋습니다. 아깝습니다. 아. <laughs> 애들도 저게 뭔가요? 저게 롤러스케이트, 우리 어렸을 때 한참 때도 탔던 것 같은 롤러스케이트가 또 요즘 새삼스럽게 유행을 하게 되네요. 애들이 타고 다니는 모습도, 아, 정겨워 보이네요. 아.